Baseus three in one 이십 와트 무선 충전 스탠드는 iPhone 십오, 십사 Pro, Airpods, Apple Watch 등 다양한 애플 기기를 한 번에 고속 충전할 수 있는 편리한 충전 솔루션입니다. 마그네틱 무선 충전 기능으로 안정적인 접촉과 빠른 충전이 가능하며 충전 중에도 기기 사용이 편리하도록 세로 및 가로 방향 모두 지원합니다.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표시등이 내장되어 있고 일 미터 길이의 유에스비 Type-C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별도의 케이블 구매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컴팩트한 크기로 책상이나 침실, 사무실 어디서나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일상생활에서 효율적인 무선 충전을 경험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SUPERHER M.2 SATA 에스에스디는 노트북과 데스크톱 사용자에게 적합한 고성능 저장 장치입니다. 표준 수준의 읽기와 쓰기 속도를 제공하며 사 킬로바이트 무작위 쓰기 팔만 아이오피에스와 판독 구만 아이오피에스로 빠른 데이터 처리 능력을 자랑합니다. 최대 연속 읽기 및 쓰기 속도는 각각 오백 메가비피에스로 원활한 작업 환경을 지원하며 티엘씨 낸드 플래시가 안정적인 저장 성능을 보장합니다. SATA 삼 인터페이스와 에이에이치씨아이 전송 프로토콜을 채택해 호환성과 안정성을 높였고 M.2 이천이백팔십 폼 팩터로 공간 활용에 뛰어납니다. 내구성과 효율성을 갖춘 이 에스에스디는 일상적인 컴퓨팅 작업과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어 가성비 좋은 업그레이드를 원하는 사용자에게 추천합니다.